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하거나 몸이 무겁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잠깐만 앉아있다 일어나도 무릎이 펴지지 않고 몸을 고추세우기가 어려우신가요? 20년 전 저도 매일 아침 극심한 관절 통증을 겪었고 이제 모든 것이 끝이다 싶을 정도로 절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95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환자를 돌보고 주말이면 가벼운 골프도 즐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통증 없이 일어날 수 있을지 불안해하며 살아갑니다. 저도 그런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70년 넘게 의사로 살아오면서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몸의 특정 부위를 꾸준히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70대 또는 80대이셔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대로 열흘만 실행하신다면 며칠 내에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이 병원 저 병원을 다녀도 차도가 없거나 민간요법 등으로 마음 고생만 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어 꼭 효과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건강한 노후를 위한 4가지 신체 부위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5세 현역 의사 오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70년을 의학계에 몸담으며 알게 된 건강한 노후를 위한 비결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네 곳은 바로 발, 머리 피부와 등, 허벅지 안쪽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유기적인 시스템입니다. 그 중에서도 몇몇 부위는 마치 고속도로의 주요 교차로처럼 전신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네 부위는 노년기에 들어서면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곳들입니다. 이 부위들은 일상생활의 활동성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부터 이 네 가지 부위를 어떻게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전체적인 건강과 활력에 중요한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단 10분만 투자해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70년의 진료를 통해서 알게 된 건강한 노후를 위한 관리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또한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부터 하나씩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쪽에 중요한 방법을 요약해 뒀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먼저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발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무려 7,000개가 넘는 신경말단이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발 반사구를 통해 전신 건강을 관리해왔고 현대의학에서도 발의 중요성이 점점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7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발 건강이 전신 건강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만난 몇몇 환자들의 사례를 통해 발 관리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83세 윤영희 할머니는 저를 찾아오셔서 애원을 하다시피 하셨습니다.
선생님, 발이 아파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걷지 못하게 될까요? 집안에서 꼼짝을 못하니 점점 더 우울해지고 몸도 자꾸 아파서 살 수가 없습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윤 할머니는 젊어서는 힘도 세고 일도 남자처럼 하시던 분이셨는데 발 관리를 하지 않으셔서 10년 넘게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정원 가꾸기나 손주들과의 산책도 포기하셨어요. 그런데 발 관리법을 3개월간 실천하신 후 발 통증이 크게 줄었고 놀랍게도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지셨습니다. 지금은 다시 정원을 가꾸고 김장도 담그고 반려견과 산책도 즐기고 계십니다. 이것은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발 건강이 개선되면 무릎, 고관절, 허리까지 연쇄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연결된 구조이고 특히 발은 몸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체적인 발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저녁 따뜻한 물에 발을 30분 정도 담그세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으면 혈액순환 개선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물 온도는 40에서 42도가 적당합니다. 소금 족욕은 독소를 배출하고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발바닥 마사지를 해주세요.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를 반영하는 반사구가 있어 마사지를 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테니스공이나 골프공 위에 발을 올려놓고 앞뒤로 굴리는 것만으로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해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발가락 사이를 철저히 세척하고 건조시켜 주세요. 습기가 남아있으면 무좀이 생길 수 있고 이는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의 발 감염은 최악의 경우 절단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보습제를 발라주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세요. 나이가 들면 발의 지방층이 줄어들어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관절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레아나 lactic acid가 함유된 제품이 좋습니다. 78세 김정호 환자는 당뇨 합병증으로 발에 작은 상처가 생겼는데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큰 문제가 될 뻔했습니다. 발 관리법을 알려드리고 꾸준히 관리한 결과 2개월 후 상처가 완전히 아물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당뇨 환자는 말초 신경병증으로 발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 상처가 생겨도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매일 발을 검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거울을 이용해 발바닥도 살펴보세요. 80세 박영수 환자는 발 통증으로 걷기 운동을 중단했고 그 결과 비만과 고혈압이 심해졌습니다. 5개월간 발 관리 후 다시 매일 30분씩 걷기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체중이 5kg 줄었으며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85세 황미경 환자는 발가락 관절염으로 고생했습니다. 관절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꾸준히 한 결과 통증이 줄고 균형 감각도 향상되어 낙상 위험도 감소했습니다. 발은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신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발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매일 5분만 투자하여 발을 관리하면 전신 건강이 놀랍게 개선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발을 소홀히 하면 그 대가는 온몸이 치르게 됩니다. 발에 투자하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건강한 발은 건강한 몸의 기초가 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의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5분씩 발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면역력 향상에 매우 중요한 겨드랑이 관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겨드랑이는 대부분 사람들이 단순히 땀과 냄새를 관리하는 부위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면역 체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겨드랑이에는 20에서 30개의 림프관이 집중되어 있어 자연적인 해독센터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의 중요한 면역 체계 중 하나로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세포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겨드랑이 부위의 림프절은 상체의 독소와 세균, 바이러스를 여과하고 면역세포가 이들과 싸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 림프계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됩니다. 림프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림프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독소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고 감염에 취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기에는 림프계, 특히 림프절이 집중된 겨드랑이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79세 이민자 할머니는 평생 기관지염과 잦은 감기로 고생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미국에 온 지 40년이 넘었어요. 기관지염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매년 겨울만 되면 기침이 심해지고 항생제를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져서 일상생활도 힘들어요.
할머니, 많이 힘드셨겠네요. 검사 결과를 보니 림프 순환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특히 겨드랑이 부분의 림프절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림프절이요.
그게 뭐고 기관지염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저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줄만 알았어요.
림프계는 면역체계와 직결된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겨드랑이에는 림프절이 많이 집중되어 있어요. 이 부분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상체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호흡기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할머니처럼 만성기관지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아, 네. 그런 건 제가 전혀 몰라서 저는 그냥 약만 먹으면 나아질 줄 알았어요. 제가 뭘 해야 하나요?
간단한 림프 마사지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주일에 3번 정도만 꾸준히 해보세요. 가벼운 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림프 순환이 좋아지면 면역력이 올라가고 기관지염 증상도 완화될 가능성이 높아요. 할머니는 조언대로 매일 아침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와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3개월이 지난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신기해요. 40년 동안 괴롭히던 기관지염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이번 겨울에는 감기도 한 번밖에 안 걸렸고 기침도 많이 줄었어요. 손주들도 이제 할머니가 많이 건강해졌다고 좋아해요.
여러분, 오늘 이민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노년기 림프계 관리의 중요성을 알아봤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적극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겨드랑이 관리법을 3개월간 실천하신 후 놀랍게도 기관지염 증상이 크게 완화되었고 편도선 부위의 염증도 감소하여 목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겨드랑이 림프절 관리가 상부호흡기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겨드랑이 림프절은 목, 가슴, 팔에서 오는 림프액을 여과하므로 이 부위의 관리가 잘 되면 상부호흡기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이제 겨드랑이 관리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순한 비누로 세척하세요. 강한 화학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피부 표면에 유익한 박테리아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식물성 오일 기반의 순한 비누나 글리세린 함유 비누가 좋습니다. 향이 강하거나 항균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가급적 피하세요. 둘째, 샤워 후 완전히 건조시켜 주세요. 축축한 환경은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됩니다. 수건으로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두드리거나 헤어드라이어를 낮은 온도로 설정하여 말려도 좋습니다. 특히 피부 주름이 있는 부분까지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가능하면 자연 유래 데오드란트를 사용하세요. 베이킹소다나 코코넛 오일과 같은 천연 성분 제품이 좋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데오드란트는 알루미늄, 파라벤 등의 화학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땀샘을 막고 호르몬 체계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하루에 2분 정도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해주세요. 마사지 방법은 쇄골 위쪽에서 시작하여 겨드랑이 쪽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한 후 겨드랑이에서 심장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면 됩니다. 이는 독소 배출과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81세 최영철 할아버지는 항상 피로를 호소했고 면역력이 약해 작은 감염에도 쉽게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겨드랑이 관리법을 3개월간 실천한 후 활력을 되찾았고 감기 횟수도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암 치료 후 림프절이 약해진 상태였는데 겨드랑이 관리를 통해 림프순환이 개선되면서 전신 상태가 호전되었습니다. 75세 정미경 할머니는 겨드랑이에 피부 트러블이 자주 생겨 팔 움직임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4주간 겨드랑이 관리를 실천한 결과 피부 트러블이 사라졌고 만성 피로 증상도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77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어깨와 목의 만성 통증으로 고생했는데 6주간의 겨드랑이 관리 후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겨드랑이 림프 순환이 개선되면서 상체의 염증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유기체로서 모든 부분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겨드랑이 관리는 단순히 냄새를 제거하는 차원을 넘어 전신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우므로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겨드랑이 관리는 특별한 도구나 비용 없이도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면역력을 높이고 활기찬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혈액순환과 간 건강에 매우 중요한 허벅지 안쪽 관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벅지 안쪽은 대퇴동맥과 많은 림프절이 모여있는 곳으로 혈액순환과 간 기능에 직결됩니다. 이 부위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독소가 쌓여 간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퇴동맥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동맥 중 하나로 하지의 주요 혈액 공급원입니다. 또한 이 부위에는 서해부 림프절이 밀집해 있어 하체의 림프액이 모이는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혈관의 탄력이 감소하고 혈액 점도가 높아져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노년기에는 하지 정맥순환이 더욱 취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다리 부종, 저림, 통증이 생기고 심하면 정맥류나 혈전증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75세 강동원 할아버지는 다리 저림과 간 수치 이상으로 고생했습니다. 그에게 허벅지 안쪽 관리법을 알려드리고 한 달 후 다시 뵈었을 때 다리 저림이 크게 줄었고 놀랍게도 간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주요 해독 기관으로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간의 부담이 가중됩니다. 반대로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간의 해독 작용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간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제 허벅지 안쪽 관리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세척하세요. 미지근한 물 38에서 40도로 씻는 것이 가장 좋으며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천연 오일을 제거하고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로 호흡과 배설 기능을 담당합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은 땀샘이 많고 피부가 접히는 부위여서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므로 꼼꼼한 세척이 필요합니다. 둘째, 면 100% 속옷을 착용하세요. 합성 소재는 통풍을 방해하고 민감한 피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면은 통기성이 좋고 피부 자극이 적어 노년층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속옷이 너무 꽉 조이면 혈액순환이 방해받을 수 있으니 적당히 여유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셋째, 매일 허벅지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곧게 뻗고 발끝을 자신의 방향으로 당기면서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15에서 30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누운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벽에 기대어 올리고 90도 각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자세는 중력을 이용해 다리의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촉진하여 부종을 줄이고 순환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넷째, 보습제와 파우더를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세요. 노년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우므로 샤워 후 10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오일이나 시어버터 함유 제품이 좋습니다. 또한 허벅지 안쪽과 같이 피부가 접히는 부위는 옥수수 전분이나 베이비 파우더를 얇게 발라 습기를 흡수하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세요. 82세 이정숙 할머니는 당뇨 합병증으로 다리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걷기가 힘들었습니다. 6주간 허벅지 안쪽 관리 후 걷기가 한결 수월해졌고 수면 중 다리 경련도 줄어들어 밤에 잠을 더 잘 자게 되었습니다. 당뇨는 혈관 손상을 유발하는 질환으로 특히 하지 혈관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허벅지 안쪽 관리를 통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신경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어 증상이 완화된 것입니다. 77세 박종현 할아버지는 간 기능 저하로 인한 피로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했습니다. 2개월간 허벅지 안쪽 관리 후 에너지 수준이 높아졌고 소화불량도 개선되었으며 간 수치도 좋아졌습니다. 허벅지 안쪽의 대퇴정맥은 하체에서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액의 주요 통로입니다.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간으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져 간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79세 김영자 할머니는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생했는데 2개월간 허벅지 안쪽 관리와 스트레칭 후 기분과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체의 혈액순환이 원활하면 뇌로 가는 혈류도 증가하여 인지 기능 향상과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허벅지 안쪽 관리는 단순한 피부 관리가 아니라 전신 순환과 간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 노년기 건강에 매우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등과 두피 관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등과 두피는 신경계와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위입니다. 목과 등의 근육이 긴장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제한되어 기억력 저하와 활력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피 관리 역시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근골격계와 신경계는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척추는 중추신경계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나이가 들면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고 근육의 탄력이 감소하여 자세가 불량해지기 쉽습니다. 이런 변화는 신경 압박과 혈액순환 저하를 초래하고 결과적으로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의학적으로 뇌척수액은 뇌와 척수 주변을 순환하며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등과 척추의 정렬이 바르지 않으면 이 뇌척수액의 흐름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두피 또한 풍부한 혈관과 신경이 분포하고 있어 두피 건강이 좋지 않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82세 김인숙 할머니는 기억력 저하와 만성 피로로 고생했습니다. 그녀에게 등과 두피 관리법을 알려드리고 6주 후 다시 만났을 때 기억력이 향상되고 활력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그녀가 다시 독서를 즐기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책을 읽어도 내용을 기억하지 못해 좌절감을 느꼈지만 등과 두피 관리 후 독서의 즐거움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등과 두피 관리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과 부드러운 브러쉬로 등을 씻으세요. 물의 온도는 38에서 40도가 적당하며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등은 스스로 씻기 어려운 부위이므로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브러쉬로 척추를 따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듯 씻으면 피부 각질 제거와 함께 혈액순환 촉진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매일 5분씩 두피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두피 마사지는 손가락 끝을 이용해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너무 강한 압력은 피하고 편안한 정도의 힘으로 마사지하세요. 특히 귀 주변과 후두부 머리 뒤쪽은 많은 압력점이 모여 있어 이 부위를 마사지하면 전신 이완 효과가 매우 큽니다.
잠들기 전 두피 마사지를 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 전에 라벤더나 로즈마리 오일을 소량 사용하면 이완 효과와 혈액순환 촉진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간단한 척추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기본적인 척추 스트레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자에 앉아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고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각 방향으로 5회씩 반복합니다. 또 다른 효과적인 스트레칭은 고양이 자세입니다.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등을 위로 둥글게 말았다가 다시 아래로 늘어뜨리는 동작을 천천히 반복합니다. 이 스트레칭은 척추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은 천천히 호흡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움직임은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세요. 넷째, 잠들기 전 5분간 목과 어깨 마사지를 해주세요. 특히 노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저하되어 피로 회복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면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목 마사지는 양손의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목 뒤쪽의 근육을 부드럽게 누르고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어깨 마사지는 반대쪽 손으로 어깨를 감싸고 손가락을 이용해 부드럽게 주무르는 방식으로 합니다. 통증이 있는 부위는 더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85세 정태영 할아버지는 항상 어깨와 목의 통증으로 고생하셨고 이로 인해 수면의 질이 떨어졌습니다. 등과 두피 관리법을 4주간 실천한 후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고 처음으로 6시간 이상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숙면을 취하게 되면서 낮 동안의 에너지 수준도 높아졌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향상되었습니다. 79세 임지영 할머니는 파킨슨병 초기 증상으로 손 떨림과 균형 감각 저하를 경험했습니다. 3개월 동안 등과 두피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떨림이 약간 감소했고 균형 감각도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완치는 아니지만 증상 관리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83세 박상철 할아버지는 뇌졸중 후 왼쪽 팔과 다리의 근력이 약해져 재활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등과 두피 관리법을 재활훈련과 병행한 결과 3개월 후 팔의 움직임이 더 원활해졌고 전반적인 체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척추 정렬이 개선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고 이는 뇌 조직의 회복과 새로운 신경 연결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등과 두피 관리는 신경계와 뇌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인지 기능 저하와 신경계 질환 위험이 높아지므로 등과 두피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목과 등의 건강이 더욱 위협받고 있습니다. 텍스트 넥이라고 불리는 현상은 고개를 숙인 자세로 오래 있을 때 발생하는 목과 척추의 변형을 말합니다. 이는 노년층에게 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올바른 자세 유지와 등 관리가 중요합니다. 두피와 모발의 노화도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노화로 인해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가 진행되면 두피가 자외선에 더 많이 노출됩니다. 이는 두피 건강을 해치고 뇌로 가는 열 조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자나 양산을 활용한 두피 보호도 중요한 관리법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노년기 건강에 꼭 필요한 4가지 관리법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 관리는 매일 저녁 따뜻한 물에 30분간 족욕하고 발바닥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발가락 사이를 철저히 건조시키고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무릎과 허리 통증이 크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겨드랑이 관리. 겨드랑이에는 림프절이 집중되어 있어 면역 체계의 중요한 거점입니다. 순한 비누로 세척하고 완전히 건조시켜 주세요. 가능하면 자연 유래 데오드란트를 사용하고 하루 2분 정도 림프 마사지를 해주면 독소 배출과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상부호흡기 감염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허벅지 안쪽 관리. 허벅지 안쪽은 대퇴동맥과 림프절이 모여 있어 혈액순환과 간 기능에 직결됩니다. 따뜻한 물로 세척하고 면 100% 속옷을 착용하세요. 매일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고 보습제와 파우더로 피부를 보호하면 다리 저림이 줄고 간 기능이 향상됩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네 번째, 등과 두피 관리. 등과 두피는 신경계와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드러운 브러쉬로 등을 씻고 매일 5분씩 두피 마사지를 해주세요. 간단한 척추 스트레칭과 잠들기 전 목과 어깨 마사지는 수면의 질을 높이고 인지 기능을 개선합니다. 이는 기억력 저하와 신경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네 가지 관리법은 특별한 도구나 비용 없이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매일 각 부위에 5분씩만 투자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하루 5분만이라도 실천해 보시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결과에 놀라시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법륜 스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욕심을 줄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것이 바로 건강의 지름길입니다.
지금 이대로 좋다 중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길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서로의 노년 경험을 나누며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